별빛이 내린다.
조도쑥 좋네요.
여러분, 드디어 조도에 가는 배를 탔습니다. 오늘 김인주 선생님이 없는데 없는 대로 잘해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와! 저기 가까이 보이는 섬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저 이렇게 가까이 본 거 처음 봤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선물인가요?
네, 조도까지 오셨는데 더우실 텐데 모자 쓰면서 돌아다니시라고.
네. 자기소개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농촌 지도사 김영호라고 합니다.
저 김인주 사님이랑 안 하고 뉴페이스랑 같이 하니까 <laughs> 너무 텐션 올라가.
재밌니? 여기는 조도라는 섬이고 새떼들이 모여있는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해서 조도라고 이름을 지어졌다고 해요.
그러면은 오늘 어디 어디 가실 건가요?
일단 따라오시죠.
<laughs> 와, 진짜 예쁘다. 와!
우와.
<laughs> 왜 처음 오신 거죠? <laughs>
여기가 100여 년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하조도 등대라고 해요.
아, 하조도 등대.
네.
진짜 예쁘네요.
되게 이쁘죠?
정말님, 저 여기까지 왔으니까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네.
등대 앞에서.
네. 하나, 둘, 셋.
<laughs> 이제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다음은 신전 한옥마을로 가시죠.
한옥마을이요? 아, 너무 예뻐요.
그니까요.
여기서는 민박도 가능한가요?
네, 민박도 다 하고 있고요.
네.
저번에도 사람들이 와가지고 꽉 찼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주선님 <laughs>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저를 아직 안 했어요.
그럼 왜 베이비 누구죠?
아, 베이비는 차 안에서 저를 바라고요. 아, 제가 운전면허 딴 지 2주밖에 안 돼가지고 그 초보 운전 붙이기엔 자존심 너무 상하고 해가지고.
여기가 쑥밭인가요?
네, 여기가 조도에서 가장 이제 유명한 쑥밭이에요.
먹어보긴 했었는데 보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해풍 맞고 자란 쑥이 이거군요.
네. 네, 저도 지금 해풍을 맞아서 모자가 벗겨지고 있는데
<laughs> 저희 조도 쑥이 다른 곳보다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을까요?
조도쑥은 해풍과 따뜻한 환경에서 자라가지고 품질이 매우 이제 우수하다고 하더라고요. 쑥이 여성분들에게 특히나 좋고 그리고 혈액순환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 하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쑥향 엄청 좋아요.
드셔보세요.
먹어봐도 돼요?
<laughs> 네.
<laughs> 주사님 먼저. 오, 진짜 드시네. 어때요?
버섯.
별빛이 내린다.
조도쑥 좋네요.
와!
우와.
진짜 절경이 진짜 도리도리하긴 하네요.
여고동창생들이에요.
네.
예.
야, 그래서 얼굴빛이 하얗시구나. <laughs> 오시니까 어떠세요?
예. 저희가 너무 좋았어갖고 친구를 데리고 온 거거든요.
네.
진도라는 곳이 굉장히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그럼요.
아름답고 예, 예쁘고.
<laughs>
그럼 주말에는 조도에서 뭐 하세요? 그럼 제 이름은 아시는지? 진짜 너무하시네요. <laughs> 오늘 하루 종일 같이 다녔는데 카카. 그러면 언니는 그래도 전화를 몇 번 했으니까.
네네. 김의진 주무관님.
오, 저는 이만 가볼랍니다. <laughs> 둘이 알아서 내려오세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긴 생머리에
이렇게 하는 거. 가보고 싶은 섬?
쑥이 유명한 섬 조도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laughs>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